이천이십오 년 구리 코스모스 축제 안내. 팔로우하시고 매일 올라오는 꽃축제, 꽃길, 꽃명소 등 꽃 소식 받아보세요. 구리 코스모스 축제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육 일 금요일부터 구월 이십팔 일 일요일까지 구리 한강시민공원에서 열립니다. 축제는 낮에는 끝없이 펼쳐진 코스모스 꽃밭과 포토존, 가족, 지역 부스가 가득하고 저녁에는 전야제, 개막, 폐막 축하 공연과 드론쇼, 불꽃쇼 등 화려한 야간 프로그램이 펼쳐집니다. 무대 공연과 지역경제 활성화관, 자매도시관, 어린이 체험, 먹거리 부스 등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짜임새 있게 준비되어 있어 하루 종일 풍성한 축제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바람에 살랑이는 코스모스 물결 속을 걷다 보면 노을빛에 물든 꽃잎들이 마음을 부드럽게 어루만져 주는 듯합니다. 손끝에 닿는 작은 꽃잎 하나에도 가을의 온기가 스며들어 일상의 소란을 내려놓고 온전히 쉬게 해줍니다. 팔로우하시고 매일 올라오는 꽃축제, 꽃길, 꽃명소 등 꽃 소식 받아보세요.